물결 웨이브와 약간 내추럴 웨이브가 같이 섞여서 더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을 지금 백오십 도 정도로 지금 스타일링을 하고 있거든요. 한 번에 딱 그 컬을 만든다는 생각보다 차라리 여러 번을 하고 컬 양이 나왔는지 이런 걸 확인하면서 해야지 더 내추럴한 스타일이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웨이브를 만들어주고 나서 물결 웨이브를 넣으실 때 귀 바로 위 약간 이 부분 물결 웨이브를 조금 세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스타일테스트 봐요?
네, 봤어요. 좀 뒤늦게 보긴 했는데.
어, 근데 전 안 봐요. 그 구르프를 구입하실 때 이렇게 긴 게 있고 약간 이렇게 작은 게 있는데 앞머리가 이렇게 기신 분들은 이 긴 걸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앞머리 약간 이렇게 시스루 뱅이라든가 뱅 스타일 있으신 분들은 작은 걸 사용하시면 돼요. 모델분은 지금 앞머리가 좀 기니까 이렇게 긴 걸로 말도록 할게요. 약간의 수분감이 있을 때 이렇게 말아주는 게 좋으세요. 홍대 쪽엔 자주 안 가요?
홍대요?
음. 아, 맞아. 한신포차 있는 거기만.
We are light.
연남동이랑.
We are light.
미용실에서 받는 클리닉이랑 집에서 하는 트리트먼트랑 달라요?
음. 근데 미용실에서 쓰는 제품이 따로 있거든요. 그 트리트먼트가 좋고 안 좋고는 이 입자가 얼마나 작냐 그런 차이거든요.
네.
그리고 샵에서 하는 거랑 차이는 집에서 하면은 꼼꼼하게 그리고 약간 시간대를 여유 있게 진행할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네. 네. 아,
자기 전에 바르고 자는 그런 트리트먼트가 있거든요.
아,
그런 걸 바르시거나 아니면은 트리트먼트를 하고 나서 머리를 너무 깨끗하게 헹궈내지 마요. 집에서 트리트먼트 해요, 근데?
하도 성해가지고 그냥 최대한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어디 거 사갖고 쓰는데?
영어라서 기억이 안 나요.